꼭꽉딱.
온실가스 배출원의 87%가 에너지 부문입니다. 파리협정 1.5도씨를 준수하려면 공공적이고 민주적인 에너지 전환, 공공부문을 통한 재생에너지 투자를 확대해야 합니다. 시민 참여를 통한 아래로부터의 움직임으로 각 시군구의 에너지 자립을 위해 민주적 재생에너지 시스템 마련이 필요합니다. 전국 17개 광역지자체 중 전력 소비량과 온실가스 배출 1위, 그러나 전력 자립도는 11위이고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태양광 생산량과 발전량은 6위인 경기도가 좀 더 분발해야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 에너지센터를 확대, 강화하여 에너지 전환을 적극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개인이나 협동조합 등 시민 주체의 중소규모 발전 사업체가 건설 운영하고 소유하는 모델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지역 안에서 이익이 순환되고 주민소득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지방조례를 재개정하여 간선도로, 주차장, 공공시설, 유휴부지 등 기술적으로 설치 가능한 모든 공공부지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겠습니다. 집합건물의 옥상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기 위한 입주민 동의 요건을 완화하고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입주민들에게 세제 혜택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겠습니다. 녹색당은 합니다.